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들의 귀한 시간이 조팀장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아주 특별한 차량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뒤에 보이시는 그랜저IG G 팔십? 네, 그랜저IG 차량이에요. 근데 뭐 지금 외관 보시는 것처럼 예, 너무나 특별한 예, 그런 차량입니다. 이 조팀장이 이제 우리 고객님들께 좋은 차량, 그리고 특별한 차량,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차량 소개를 많이 해드리는데, 우리 고객님들 영상을 늦게 보셔갖고 차량 선점을 못 하시는 고객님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네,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은 정말 쉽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세 가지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고객님들 원하시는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실 수 있다는 거 예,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지금 보이시는 예, 번호판 메모지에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한테 예, 구매 상담하실 때 번호 말씀해 주시면은 훨씬 더 쉽게 구매 상담하실 수 있다는 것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은 그랜저IG 이 점 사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이 점 사 프리미엄. 근데 뭐 외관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제 전 차주분께서 조금 예, 차량을 특별하게 관리를 하신 차량이에요. 그래서 일단 뭐 그릴부터 보시면 그릴이 이제 G 팔십의 스포츠 그릴과 흡사한, 예, 거의 뭐 똑같다라고 예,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거의 흡사한 예, 그릴을 가지고 있는 차량. 어, 너무 이쁘죠. 예, 정말로 멋있습니다. 예, 차량 자체가 기존의 그랜저 아이지하고는 전혀 다른 느낌의 그런 차량이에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그랜저 이 점 사 프리미엄 모델 같은 경우는 일반 그냥 그 할로겐, 예, 할로겐 헤드램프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차량은 엘이디 헤드램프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구조 변경까지 끝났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께서는 뭐 걱정하지 않으시고 예, 차량 예, 검사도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니까 그 부분도 아주 큰 장점이죠. 어, 다시 봐도 참 이뻐요. 네. 본넷도 보면은 예, 아주 깨끗하고요. 휠도 보시면은 지금 예, 휠이 이제 정품 휠이 아니죠. 예, 너무 멋있죠. 전체가 지금 all black으로 이루어진 차량이어갖고 어, 이거는 어떤 나만의 차량이라고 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뭐 어디 가셔도 어, 이런 차량을 보시기가 어렵겠죠. 예, 너무 멋있어요. 타이어 tread는 대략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예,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지금 사이드 쪽 보시면은 뭐 단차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아주 예, 깔끔한, 예, 깔끔한 상태. 음, 뒷바퀴도 어, 너무나 깨끗하고 너무나 멋있고 타이어 tread도 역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예, 남아 있고요.
자, 레터링은 이제 삼 점 영으로 돼 있어요. 삼 점 영으로 돼 있는데 제가 이 점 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레터링을 이제 카본으로, 예, 카본 무늬가 들어간, 어, 레터링으로 전부 다, 어, 바꿔 놓으셔갖고, 어, 디자인이 확실히 달라요. 그죠? 예, 기존 정품하고는 전혀 다른 느낌이고요. 어, 스포일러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어우, 차량이 뭐, 아, 이거 뭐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돼? 고객님들께서 그냥 오셔서 보시면 그냥 홀딱 반하실 것 같아요. 썬팅도 보시면 이제 반반사 필름으로 썬팅이 이루어져 있어서 차의 바디와 너무나, 예, 잘 어울립니다. 자, 지금 보시는 요, 지금 이 트렁크 리드, 예, 트렁크 리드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안쪽에, 어, 요 부분 있죠? 요, 요, 음, 뒤에 리어 패널, 예, 지금 보시는 이 리어 패널 미세 판금이 있습니다. 미세 판금. 그러니까는 살짝 찌그러져서 그냥 한번 이렇게 딱 찝었다라고, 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트렁크 안쪽 공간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그리고, 아, 침수 흔적 보셔야죠. 침수 흔적. 고객님들 요즘에 침수 상당히 민감하시잖아요. 보시면은 뭐 침수 흔적 전혀 없습니다. 예, 예, 침수 흔적 전혀 없는 깔끔한 상태. 조 팀장이 소개해드리는 차량이 침수 차량이면은 백 퍼센트 취소 환불해드린다라고 누누이 약속을 드렸습니다. 허위 매물이면은 제 발로 경찰서 찾아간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쪽, 어, C필러 쪽도 이렇게 딱, 이거, 이거 뭐라 그러지? 예, 아주 이쁘게 꾸며 놓으셨죠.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차가, 어우, 너무 이뻐요. 예, 너무 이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십구 년형의 모델이에요. 십구 년형의 모델이기 때문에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경보 전부 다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예, 물론 긴급제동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뭐 추가적인 옵션이 들어가지 않아도 십구 년형은 보험료 할인을 받으실 수 있다라는 거, 예, 꼭 보험사 말씀하셔, 보험사에 말씀하셔서 최대 칠 퍼센트까지 보험료 할인 받으시면 되시고요. 시트 보시면은 뭐 주름도, 예, 거의 없습니다. 예, 쫙 여기 약간 있네요. 예, 약간의 주름만 있고, 자, 도어 트림도 보시면 아주 깨끗하죠. 네, 안전벨트 끼임 자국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와, 이 차량은 뭐 이제 연령을 뭐 불문하고 우리 고객님들께서 상당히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은데, 그래도 연령층 이십 대, 삼십 대 분들, 어, 조금은 젊은 고객님들께서, 어, 보시자마자 그냥 바로 선택하실 만한 그런 차량이에요. 예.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셨고, 실내 내장재 또 뭐가, 뭐를 또 전차주분께서 꾸며 놓으셨는지 그 부분도 살펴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는 이제 이 기어봉도, 예, 전 차주분께서 아주 이쁘게, 예, 카본 무늬로 꾸며 놓으셨어요. 어우, 기어봉 너무 이쁘죠? 예. 어, 아까 보셨던, 예, 이 레터링과, 어, 깔맞춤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아주 뭐 이 일체감, 예, 색상이나 디자인의 일체감이, 어, 너무나 이쁩니다. 그리고요, 요 상단을 보시면은 전 차주분께서 에이치유디를 또, 어, 장착을 해 놓으셨어요. 우리 고객님들 뭐 이 차량, 예, 뭐 그랜저IG 뿐만이 아니고 이제 모든 차량에서 이 에이치유디를 상당히 많이 찾으시거든요. 요즘에는 상당히 많이 찾으시, 많이 찾으세요. 근데 에이치유디까지, 예, 장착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께서 이 차량을 선택을 하시면은 안전하게, 예, 에이치유디까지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 그랜저IG 차량, 예, 보시는 것처럼 팔 인치 내비게이션에 이렇게, 예, 주변, 예, 지역 날씨가 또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우리 고객님들께서 이동을 하실 때 이동하시는 지역의 날씨를 바로바로 확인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 이런 부분도 참 큰 장점이에요. 후방 카메라 볼까요? 후방 카메라도 보시면 이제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께서 주차하실 때도 크게 어려움 없이 충분히 주차를 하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자, 프로토 공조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프로토 공조기로 이루어져 있고 양쪽 통풍 시트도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운행에 필요한 어느 정도의 옵션은 전부 다 기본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편리하게 쓰실 수 있고요. 요 보시면은 이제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도 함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내 운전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 유용한, 예, 그런 부분도 전부 다 기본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계기판 보시면은 이 차량의 주행거리 십일만 천삼백구십팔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제가 이 차량의 이제 최초 등록일을 말씀을 안 드렸죠. 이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등록된 십구 년형의 모델이에요. 십구 년형의 모델이다 보니까 제가 조금 전에 크래쉬 패드를 이제 설명을 드릴 때 차선 이탈 경보와 그리고 후측방 경보 그리고 긴급 제동을 말씀을 드렸거든요. 운전자 보조 들어가시면은 이제 차선 이탈 경보, 예, 차선 이탈 경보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전방 충돌 방지, 긴급 제동까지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스마트 센스팩이 들어가 있지는 않지만은 안전 옵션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뭐 선택을 하실 때 충분히 안전하게 운행을 하실 수가 있으시겠죠.
자, 그리고 이 요 스티어링 기어, 예, 핸들을 보시면은 어, 여기도 이렇게, 어, 현대 엠블럼에 큐빅이 이렇게 다 박혀 있어요. 아, 이런 부분도 운전을 하실 때 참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그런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전 차주분께서 정말로 차에 애정을 갖고 차를 많이 꾸며 놓으셨고요. 거기다가 이 차량은 관리를 뭐 우리 속된 말로 병적 관리를 하신 그런 차량입니다. 이 차량 지금 우리 영상 보시는 우리 고객님들 중에 이제 누군가는 선택을 하시겠죠. 그분은 정말로 행운아예요. 행운아. 정말로 차량 관리 잘 돼 있고 이쁘게 꾸며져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제 저하고 뒷좌석으로 가셔갖고 뒷좌석의 내장재 상태 한번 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시트 보시면은요, 주름이 없어요. 예, 주름이 아예 없습니다. 그냥 새거 같은 느낌, 예, 새 시트의 느낌 그대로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요런 부분도 좀 상당히 좀, 어, 디테일하게 소소한 부분이지만은 신경을 많이 쓰셨어요. 이, 이 부분이 이제 아무래도 이제 발이 닿는 부분이기 때문에 스크래치가 나잖아요. 이런 부분도 다 이렇게, 음, 마감 처리를 해 놓으셔갖고 차량을 깔끔하게 이용을 하셨다라는 게 그냥 딱 한눈에 봐도 보이는, 예, 그런 부분입니다. 레그룸도 보시면 아주 상당히 넓죠. 네, 그리고 코일 매트가 깔려 있기 때문에, 음, 조금 더, 예, 청결하게 이용을 하셨다라는 게 딱 보이고요. 이 도어 트림 보시면은, 예, 뒷좌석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승객분도 이제 다가오는 겨울에 따뜻하게 이동을 하실 수가 있는, 예, 그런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 지금 뭐 우리 고객님들 영상을 통해서 지금 보고 계시는데 실차가 너무나 궁금하지 않으실까요? 예, 제가 우리 고객님들 입장이라면은 오, 여기 와갖고 저희 단지에 와갖고 이 차 실차 확인하고 정말로 홀딱 반해서 살 것 같아요. 예, 꼭 오셔갖고 실차 확인해 보십시오. 자, 오늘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을 만족시켜드린 차량 이천십팔 년 십일월에 등록된 이천십구 년형의 그랜저IG 이 점 사 프리미엄 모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냥 단순히 이 점 사 프리미엄이라고 하기에는 차량이 너무나 특별했죠. 너무 이쁩니다. 너무 이쁘고 너무 멋있고 그리고 너무나 관리가 잘 된 차량이에요. 주행거리 약 십일만 킬로미터, 예, 뒤쪽 트렁크 리드 단순 교환이 있는 그런 차량이었고요. 그리고 뭐 곳곳에 전 차주분께서 애정을 갖고서 차량을 꾸며놓은 게 그냥 눈에 바로바로 보이는 정말로 나만의 특별한 그랜저IG 차량이었습니다.
자, 이제 가격 공개해드려야죠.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이 그랜저 차량 천육백팔십만 원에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여기 상담 보시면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궁금하신 점 문의하시고요. 특히 시승을 원하시는 고객님, 예, 빠른 연락 주시고 저하고 약속 시간 잡으시고 실차 꼭 확인하시고 선택하십시오. 어, 멀리 계신 고객님은 뭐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통해서 고객님 댁에서 그냥 차량 주문하시고요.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차량 받아보시면 됩니다. 조 팀장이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 허위 매물 없습니다. 침수 차량 없고요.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도 없습니다. 그런 차량 제가 판매를 했다 백 퍼센트 취소 환불해드린다라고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에 법적 보증까지 해드리니까 안심하시고 차량 선택하십시오. 이 조 팀장한테 너무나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